한국소비자보호원은 옷에 묻은 얼룩 제거 등을 위한 가정용 표백제 열한 개의 제품을 시험했습니다. 시험 항목으로는 의류의 색상 변화 여부, 얼룩의 제거 성능, 안정성 등을 성능 검사했는데요. 시험 결과 담금 세탁 시 전 제품에서 유색 의류의 색상 변화가 있었으며 비소 등의 유해 물질 함량과 용기의 내구성은 전 제품이 기준을 충족, 사용량 대비 가격은 제형별로 세탁 조건에 따라서 최대 열다섯 배까지 차이가 났습니다. 이번 시험 대상의 제품을 보면 이든힐의 넬리 산소 표백제, 라이온 코리아, 비트 오투크린 플러스, 슈가 에코의 슈가 버블 산소계 표백제 오투센, 애경산업의 스파크 산소 표백제, 옥시의 오투액션 베이킹소다, 유한양행의 유한젠 멀티액션, 엘지생활건강의 테크 산소크린, 비앤디 생활건강의 화이트 크리스탈, 옥시의 오투액션 액체형, 유한양행의 유한쟁 액체형, 엘지생활건강의 테크 산소크린 액체형. 먼저 가장 중요한 얼룩 제거 성능을 보면 일반 세탁기에 세탁 세제와 의류용 표백제를 함께 넣어 세탁하는 조건으로 시험하였고요. 일반 세탁 시 피지와 먼지 세척 성능은 옥시크린 오투액션 액체형이 가장 좋은 결과를 받았고요. 기름과 흙, 먼지 제거 성능은 오투액션 베이킹소다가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담금 세탁에 옷기 찌든 때와 간장 얼룩의 경우에는 모두 제거되었고요. 이와 같은 성능과 가격을 고려할 때 가성비 제일 좋은 제품은 세탁기에 세제와 표백제를 함께 사용하는 일반 세탁 조건에서 표준 사용량 대비 가격은 제품 간 최대 열두 배가 났었고, 분말형 제품은 스파크 산소 표백제 애경산업이 사십일 원으로 가장 저렴했으며 오투액션 베이킹소다의 경우 오백육 원으로 가장 비싸 제품 간 최대 열두 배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액체형 제품의 경우 테크 산소크린 액체형이 백오 원으로 가장 저렴했으며 오투액션 액체형의 경우 천백팔십칠 원으로 가장 비싸 제품 간 최대 열한 배의 차이가 났습니다. 담금 세탁 조건에서는 분말형 제품 스파크 산소 표백제가 육십구 원으로 가장 저렴했으며 오투액션 베이킹 소다가 천사십이 원으로 가장 비싸 제품 간 최대 열다섯 배의 차이가 났습니다. 액체형 제품의 경우 테크 산소크린 액체형이 백삼십삼 원으로 가장 저렴했고 오투 액션 액체형의 경우 천이백이십일 원으로 가장 비싸 제품 간 최대 아홉 배의 차이가 났고요. 다음과 같은 내용을 바탕으로 가성비 가장 우수한 제품은 애경산업의 스파크 산소 표백제와 비투 오투크린 플러스, 엘지생활건강의 테크 산소크린 액체형 등이 가장 우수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각 표백제별 사용해 보신 분 있으시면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복지소식이었습니다.